사브낫 파아네아. 예. 감추인 것을 밝히는 자. 이게 이제 우리 어, 목사이고 구약적으로 선지자들, 신약적으로 목사이고 성도인 거죠. 어, 신약적으로는 그 목사나 성도나 음, 한 형제입니다. 음, 거의 그 동급이야, 동급. 다만 에, 어떤 그 질서상 그리고 또 어, 성도가 구원받았다 그래서 바로 뭐 세상에서 어떤 그 바로 막 그 구원받은 자의 어떤 승리자의 그런 삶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훈련의 장소로 교육하는.